안녕하세요. 암웨이 에이비오 꽃이랑입니다. 오늘은 암웨이에 대한 한 가지 고민을 살짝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암웨이 영상을 이것저것 찾아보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. 아니면 현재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암웨이 해야 돼 말아야 돼? 할까 말까? 하고 싶은데 과연 잘할 수 있을까? 암웨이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다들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시죠? 이런 생각이 든다면 이미 암웨이에 대한 긍정적인 호기심은 생기신 거라 볼 수 있습니다. 아예 관심도 없다면 이런 생각조차 안 들겠죠? 요즘같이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자산 수입이라는 속성의 수입을 만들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 언제까지 노동 수입으로만 버티기엔 한계가 있다는 걸 많은 분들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산 수입을 만드는 무언가를 찾고 계신 거겠죠. 근데 중요한 건 암웨이가 자산 수입이 된다는 건 알겠는데 이걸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입니다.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복잡한 생각이 머릿속을 어지럽히고 있다는 것입니다. 결정이 쉽게 되질 않아 고민만 되는 거죠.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의 고민의 기준, 그 기준을 한번 따져보세요. 자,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친한 친구가 신용카드를 좀 빌려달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빌려주시나요? 고민 일도 없이 바로 못 빌려준다고 할 것입니다. 하지만 친한 친구가 상황이 어려워 십만 원이나 백만 원 정도 빌려달라고 하면 살짝 고민이 되죠. 왜냐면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그 크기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의 영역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. 한마디로 내가 가능한 범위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할까 말까 선택의 고민이란 걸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암웨이도 마찬가지로 할까 말까의 고민 자체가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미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의 범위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하는 것이고 본인에게도 가능성이 있다고 느끼고 있기에 고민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고민을 한다는 모습, 그 자체의 신호를 잘 알아차렸으면 합니다. 이미 해볼 만한 기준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때문에 이것을 선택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. 일단 긍정적인 호기심이 생기셨다면 조금 더 알아보는 걸 선택해 보세요. 알아보는 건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많은 시간이 드는 것도 아니니깐요. 꾸준히 알아보시다 보면 어느새 할까 말까의 고민도 잊고 있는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실 거예요. 암웨이 보기보다 어렵지도 쉽지도 않지만 잘 알아보고 잘 공부하신다면 누구에게나 즐겁고 쉬운 사업이 될 수 있습니다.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생기는데 이 모든 것이 나를 성장시키고 안전한 자산 수입을 만드는 과정이니 즐겁게 긍정적으로 사업을 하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조금이나마 암웨이를 시작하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.